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벤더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벤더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벤더의 유래를 보게 되면 로마 시대 목욕할 때 향수로 사용했으면 씻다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첫 번째 학명을 보게 되면 Lavandula angustifolia 또는 Lavandula vera 아니면 Lavandula officinalis입니다. 두 번째 패밀리 가를 보게 되면 Labiatae입니다. 세 번째 향의 특성을 보게 되면 강한 허브향과 플로럴향 또는 무색 또는 연한 노란색입니다. 네 번째 추출 부위를 보면 꽃봉오리입니다. 다섯 번째 추출 방법은 수증기 증류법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원산지를 보게 되면 지중해라든지 프랑스, 그리고 불가리아, 호주, 미국, 영국 등인데 불가리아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라벤더 하면 원산지는 불가리아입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노트가 있습니다. 노트는 에센스 오일이 발향하는 속도를 우리가 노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가장 빨리 나오는 에센스 오일을 우리가 top이라고 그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나오는 것을 우리가 미들, 아주 천천히 나오는 것을 우리가 베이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덟 번째 화학적 성분을 보게 되면 linalyl acetate가 있고 linalool이 있습니다. Linalyl acetate는 알데하이드 계열입니다. 그리고 linalool은 알코올 계열입니다. 아홉 번째 효능을 보게 되면 진정, 진경, 항우울, 소염, 월경촉진, 상처치유, 두통, 살균, 방부 등인데 진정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정은 마음을 가르고 가라앉히는 것을 우리가 진정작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 번째 신체적 효과를 보게 되면 감기, 기침, 천식, 독감 모든 타입의 통증에 해당되고 류마티즈라든지 근육통, 요통, 생리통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피부 미용 효과를 보게 되면 모든 피부 타입에 좋습니다. 그리고 습진이라든지 건선, 여드름, 화상, 피부병, 항염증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화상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열두 번째 심리적 효과를 보게 되면 두통을 완화시키고 항우울증에 좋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면서 고혈압을 하강시킵니다. 그리고 긴장 완화라든지 불면에 효과적입니다. 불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열세 번째, 잘 섞이는 오일은 black pepper, German chamomile, 페퍼민트, rosewood, clary sage, 제라늄, 자스민, 레몬, grapefruit, 레몬그라스, tea tree, cedarwood, patchouli, thyme, pine, 로즈마리, 일랑일랑과 잘 섞입니다.
열네 번째, 주의사항을 보게 되면 화상이라든지 국소부에는 원액을 사용할 수 있으며 임신 삼 개월 이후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용 시 혈압을 저하시킵니다. 열다섯 번째, 적용 방법을 보게 되면 발향이라든지 목욕, 마사지, 흡입, 국소 도포 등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립니다.